나는 하프의 하녀다. 하프가 내 자꾸
어, 그거 심심한데?
하프님이다. 맞다, 나 늦었어. 아! 나나나나.
야, 일로 와.
안녕하세요.
너 다 청소했어? 일로 와봐, 나 가야겠다. 항아리에 물도 안 따르고 뭐해? 응?
이따가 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황무지.
물도 안 넣었어. 고사리 안 자랐잖아, 너 때문에.
<laughs> 저 고살인데?
예!
<laughs>
이렇게 안 먹으면 어떡해.
에휴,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돈이 없어요. 아, 나 너를 킬쳐서 죽어버릴까.
있잖아. 오늘
눈이 부었어요. <laughs> 아, 눈이 왜 이렇게 시퍼렇나 싶었어요.
어제 밤 안 자서 그래. 아, 이거 어제 밤 안 잤어. 하하하. 너 있잖아!
아, 왜요? 뭐 시킬 거 있으면.
너 오늘 안에 다 청소하고 항아리에 물 안 따놓으면, 아니, 안 따놓으면 혼날 줄 알고 따놓으면, 다 하면, 만약에 다 하면 에메랄드 10개 줄게.
예.
괭이를 줄게. 하하, 이거는 너한테만 줄게. 진짜 비싼 건데. 가져라. 이거 네가 가져라, 그냥.
오, 이게 얼마만에 본 다이아몬드다.
이거 너 가져.
감사합니다. 자, 이제 판요.
어? 여기가, 우와, 진짜 크다. 여기가 몽이 집인가?
아니야, 여기 내 집 아니야.
그건 뭔데? 하지 마. 네 집도 아닌데 왜 그래? 헉, 근데 너 다이아몬드 곡괭이 뭐, 아니, 나 괭이 뭐야?
내 주인님이 주셨는데, 나 구박만 해.
이 집,
여기가 내 집이야. 돈도 안 내고 상자에 넣어서 거미줄만 있어.
기다려봐, 내가 줄 게 있어. 근데,
난 지붕이나 올라갈 거야. 이제는 아유, 이제 나이가, 나 맞다, 나 젊지?
뭔데? 아, 나 거미줄 걸렸어. 아우, 이거부터 깨야겠다.
<laughs> 아이고.
아유,
아유, 칼 캐는 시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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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캐겠다. 뭔데? 줄까 뭔데?
이거. 어때?
아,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상자에다 다 넣어줄게.
예.
얘가.
아, 맞아, 맞아. 아, 빨리. 주인이 PC방 갔다가 빨리 돌아오실 텐데, 너 이거, 그거 좀 넣고 있어줘. 나 이거 빨리 갈아야 되는데. 아유.
나는 지금 시간 없으니까 갈게.
아, 빨리. 아, 빨리. 아, 지금 어떡하지? 잠깐, 잠깐. 아, 맞아. 다행히 항아리 씻었지. 근데 왜 이렇게 대형 항아리지? 근데 나 씨앗, 씨앗, 씨앗. 아, 씨앗. 아, 빨리 씨를 심어야 돼. 아, 빨리, 빨리. 안 마르게. 아유, 안 마르네. 아, 비 와서 다행이다. 아, 어떡해.
만약에 고사리를 뜯으면 너는 혼나.
생각났다. 고사리 뜯으면 안 되는데. 이거 칸이 그러면, 아니야. 이건 잘한 거야. 뜯으면 안 돼. 아, 나 바본가 봐. 아, 나는, 빨리, 빨리 다 끝내야 되는데. 빨리 하프TV 봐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봄이TV도 빨리 봐야 되는데. 아.
<coughs> PC방 잘 갔다 왔다.
죽었다!
한가리는 잘 했는데. 야, 이거 뭐야, 이 고사리.
고사리 캐지 말라 했잖아요.
아니, 이거 밥.
고사리를 캐지 말라 했잖아요.
아니, 캐지 말라는 게 이 밥만 좀 닿는데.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캐? 이거 왜 안 캐?
예.
빨리 해. 오늘 기회 줄 테니까 빨리 해.
뭐 하는 건가요?
괭이.
네. 당근이 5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 네가 가져.
맛있게 또 쪄서 먹어야지.
내놔.
<laughs> 자석이 안 붙어있나?
내놔.
아니,
내놔.
응.
어머.
아!
네가 당근을 씌워라.
헤이, 헤이.
뭐지? 네가 당근을 씌워.
으악! 으악!
야, 일 제대로 못해?
어. 죄송합니다.
이 당근 네가 먹어. 지금 맛없는 당근. 아니?
저 자러 갈 거예요. <laughs> 자러 가겠습니다.
아, 하프 어디 있니? 진짜 하프 또 어디 갔어?
저기 주인님이, 하프 주인님이 엄마가 있는데 왜 그러세요?
야, 하프 어디 갔니?
아, PC방 갔는데.
아, 그놈의 자식 맨날 PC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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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방. 오늘은 밖에서 자지 말고 하프방에서 자렴.
오, 예!
아니다. 이리 와라. 아우, 비! 너는 이 자식이. 에이, 나라도 잘해줘야지. 오늘 케이크 먹을래?
예!
혹시 요즘에 하프가 너한테 뭐 잘못하는 거 있니? 혹시 잘못하면 안 주고.
너무 초라하죠? 이 거미줄이나
이거 누가 만들었니?
켜던 거요? 거미줄이요?
내 청소 안 하니?
아니요. 청소는 하는데 계속 자꾸 거미인지 뭔지.
거미가 나타나냐?
예. <laughs> 조그만 거미가 이렇게 큰 걸 만들었더라고요.
신기하네.
아유, 부수지 이렇게.
그냥 부수지 말고.
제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저 이거 많이 부셨는데. 어디, 됐다. 살았다. 오, 내 친구가 이렇게 많이 넣어주고 갔네.
아이고, 네 친구가
아, 옷은 하나 사야겠다. 에휴.
내가 옷 사줄게. 그럼 네 돈으로 살 게 없어. 그걸로 뭘 사겠니?
돈 뭐 주실 거예요?
돈 안 줄 거야. 케이크 먹을래?
옷. 네!
짜잔.
주세요.
무슨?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여기. 예!
이건 네 음식이란다.
맞죠? 미미미미미미미미.
이것도 먹을래? 보고?
아니요, 독 걸려요.
가지렴. 그리고 이건 특별 간식. 이거 연어는 좋아하니?
뭐예요? 네, 엄청 좋아하죠. 구워 먹기 아주 딱인데, 화로는 화로가 없죠.
햄버거는 못 주겠다. 야, 이거 익힌 연어야.
예.
아, 오늘은 하프 안 돌아올 것 같으니까
안녕히. 저희 엄마는 출장을 가져서 내일 오신대요.
내일은 내가 못 오겠구나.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아우, 착해. 하프는 저녁에.
아, 또 다시 한번 안녕히 가세요. 또 자고 있어. 아유, 아유, 이제 자야겠다. 아유, 자야겠다. 아유, 봄이도 힘들겠다. 내일 빨리 엄마가 와야겠는데. 하프가 맨날 괴롭힐지도 모르는데. 빨리 자야겠다. 저렇게 초라한 집에 어떻게 데리고
야호.
와, 잘 잤다.
아, 잠깐만! 우리 엄마가 어제 온다고 했는데, 아, 나 혼났어! 봄이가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어.
잘 잤다. 나나나나.
야,
뭐예요?
너 어제 나 PC방 갔다는 거 말했니?
네.
아니, 그건 괜찮은데 혹시 내가 뭐 살신쟁이처럼 그렇게 했다는 건 안 말했지? 그 대신 내가 이거 줄게, 그럼.
안 말한 것 같기도 한데.
감자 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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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여기 먹어라. 오늘만 봐준다. 오늘 니네 엄마가 온다니까 난 갈게.
네. 착하게 구셔야 돼요.
알았어. 아니, 근데 나는 오락실 가야 해. 혼자 있으면 안 되겠니?
왜 자꾸 오락실만 가요?
그게 말이지, 내가 친구들이.
사실은 구박을 안 당해서 좋지만.
근데 너는 구박 안 당해서 더 좋을 텐데.
어떻게 알아맞췄지?
나 기억력 좋아. 다 들려. 알았어?
청소해야지.
오늘 엄마 오신다니까 각오해. 내가 다 말할 거야.
침대기면서?
뭐랬니?
새침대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공주님, 공주님.
내가 황금 당근 줄게. 양심 있어서. 됐다. 비싼 건데. 다음번에 말 잘 들으면 황금 사과 줄게. 너 무슨 왜 계란 프라이를 들고 다니니?
다이아몬드예요.
그래.
너무 배가 고파서 그렇게 보이나?
아유, 나 잘 먹고 왔는데. 이거 뭐야?
뭐 만들어 드릴게요.
남의 집 누가 들어가래? 가.
나빠!
에이, 어떡하지? 내가 또 대들은 걸 엄마한테 말하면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너 오늘 우리 엄마한테 혼난다.
우리 엄마한테는 혼내시려.
그만 때려.
아,
어? 어. 내가 이거 줄게, 비싼 거.
어, 어.
삼겹살.
우와, 맛있겠다, 맛있어.
미안하다. 이제 착하게 굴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미안해. 그때 동안.
네.
그래도 그 집에선 계속 살아.
우. 나나나나나나나. 아유, 거미줄 한 개만 남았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진짜 거미줄이 있어야 되니까. 아유, 아유, 힘들다.
저 집은 뭐지?
응? 응?
어? 여기가 봄이 집인가? <laughs>
엄마!
에이?
나 서러웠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 그만. 아, 왜 그러니? 너희 집은 여기 아니니?
아니야, 여기야. 아빠가 나 자꾸 나 그려와가.
이 하프가 얘기. 하프 이제 착하게 산다는데.
아니야. 사실은 조금 그렇긴 해도 나아졌어요. 엄청 많이.
그러니. 아유, 니네 집에서 좀 얘기나 해보자. 야, 일로 와.
아, 내 집 초라한데?
그래도 계란 프라이는 왜 들고 다니니?
아니, 다이아몬드인데?
<laughs> 아니.
아니, 배고프세요? 이거라도 먹으실래요?
아니, 나 이런 거 있는데 이것도 있고.
피자, 이거 피자. 아니구나. 아, 케이크구나.
이제 좀 이상한데?
저 금괴도 있고, 철도 있고, 황금
아유, 그건 하프가 줬니?
당근도 있어요. 황금 당근은 하프, 그리고 금괴랑 다이아몬드 그런 거는 다 제 친구가 주셨어요.
친구 이름이 뭔데?
포리야, 포리.
보리.
이름 되게 귀엽죠? 포리, 포리, 포리.
보리가 아니라 보리야. <laughs>
나 맨날 구박당해가지고 옛날에 너무 기억력이 없어졌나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엄마가 다 안다. 옛날에 보리가. 아니, 근데 너 우리 집에 와라.